오늘 아이언을 잘 눌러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일단은 이 아이언을 눌러친다는 개념을 아셔야 되니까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, 이 클럽에 로프트가 있어요. 이 지면과 맞닿아서 이 클럽에 로프트가 있는데, 이 로프트가 약간 deloft 돼서 약간 세워져서 맞는 거를 이제 압착되는 임팩트, 그러니까 아이언을 눌러친다고 설명을 하는데요. 클럽의 로프트가 deloft 되기 위해서는 이 클럽의 그립 끝이 공보다는 앞에 있는 상태에서 임팩트가 돼야 아이언을 눌러칠 수 있는 거예요. 그립 끝이 공 뒤에 있는 상태에서 임팩트가 되게 되면 아무래도 이 공의 힘 전달이 잘 되지가 않기 때문에 이 아이언의 거리를 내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제부터 이 아이언을 눌러치는 방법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일단은 첫 번째로 이 왼발의 디딤발이에요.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이 왼발의 디딤발 없이 다운스윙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내 중심 자체가 오른쪽에 많이 남게 돼서 공을 눌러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항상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로 다운스윙 전에 왼발의 디딤발인데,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이 왼발이 붕 떠 있는 게 아니라 땅을 딛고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출발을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왼발의 디딤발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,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이 배꼽을 살짝 왼쪽으로 돌려줘요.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게 어깨가 따라가면 안 돼요. 이 어깨는 둔 상태로 배꼽만 살짝 왼쪽으로 돌려주시면은 이 왼발이 디뎌집니다. 그리고 왼발이 디뎌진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시작을 하셔야 돼요. 다운스윙 때 왼발에 디딤발 없이 왼발이 뜬 상태에서는 공을 눌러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백스윙을 하고 배꼽을 왼쪽으로 살짝 비틀어 주시면 왼발이 이 땅을 짚게 돼요. 첫 번째로 이 왼발에 디딤발이 있어야 내 팔이, 클럽이 이 공을 향해서 더 가까이 더 이렇게 눌러칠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오른 어깨의 위치예요. 이 오른 어깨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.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이 다운스윙 할 때 하체를 굉장히 많이 돌려요. 근데 굉장히 많이 돌리게 되면 이 어깨랑 팔은 뒤에 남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스웨이를 하지 않는 이상, 그러니까 내 온몸이 골반을 돌려놓고 온몸이 다 나가지 않는 이상 이 그립 끝을 공 앞으로 위치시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골퍼분들이 눌러친다고 하실 때 골반부터 나가시니까 팔은 뒤에 있으니까 이 몸이 이렇게 다 나가시는 거예요.
내 몸이 이 전체가 다 나가게 되면 눌러칠 수는 있지만 이 끝에 스피드가 생기지가 않게 되기 때문에 거리를 내기에는 굉장히 힘들죠. 그리고 보기도 좋지가 않고. 그래서 이 다운스윙 전에 왼발을 디뎌 놓은 상태에서 이 골반을 획 돌리시는 게 아니고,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기는 한데 팔이 어디에 달렸는지를 인지를 하셔야 돼요. 이 팔은 내 몸의 어깨에 달려있기 때문에 이 골반을 아무리 보낸다고 해도 이 팔하고 클럽은 따라오지가 않습니다. 이 팔이 골반에 달려 있으면은 그래서 골반을 돌리셔도 돼요. 골반을 하면서 치셔도 되는데 이 팔은 내 몸의 어깨에 달려 있기 때문에 이 오른쪽 어깨를 놔두고 골반만 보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임팩트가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오른 어깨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이 오른 어깨를 막고 팔로만 보내시죠. 팔로만. 근데 이 오른 어깨가 뒤에 있을수록 이 그립 끝은 공 앞으로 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왜냐하면 이 팔과 손이 목표 쪽으로 쭉 들어가 줘야 눌려 맞는 이미지가 나올 수가 있는데 오른 어깨가 뒤에 있게 되면은 뒷땅, 탑볼 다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번째, 이 오른 어깨의 위치는 이 최대한 이 공하고 가까워야 된다는 거예요. 이 오른 어깨가 공의 뒤에 많이 있게 되면 눌러치기가 어렵다는 말씀입니다. 그러면 첫 번째는 왼발의 디딤발, 두 번째는 오른 어깨의 위치. 백스윙을 하고 디딤발을 만들어 준 이후에 어깨를 남겨둔 채로 팔만 가게 되면 눌러칠 수가 없고 이 오른 어깨가 목표 쪽으로 나가 주셔야 이 그립 끝이 공 앞에 위치하게 되고 로프트가 디로프트가 된 상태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실 만한 게 뭐냐면 이 오른 어깨가 나가주시면 공이랑 가까워지면은 이 공을 엎어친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, 대부분. 그래서 이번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게 이 오른 어깨는 나가면서 엎어치지 않는 방법이에요. 이 엎어친다는 개념을 바꾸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 오른 어깨가 나가면서도 엎어치지 않을 수 있는 동작으로 내 몸을 만드셔야 돼요. 근데 여기서 오른 어깨를 놔둔 상태에서는 이 공의 힘 전달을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. 내 체중을 이 공에다가 실을 수가 없어요. 오른 어깨가 뒤에 있으면은 팔이나 손목 힘으로밖에 이 공에 힘 전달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른 어깨는 무조건 공 쪽으로, 목표 쪽으로 가까운 상태에서 임팩트가 이루어지셔야 돼요. 오른 어깨가 뒤에 있으면은 공이 맞으면서 치킨잉이 될 확률도 굉장히 큽니다. 공을 눌러치기 위해서는 오른 어깨가 쭉 나가줘야 돼요. 그래서 오른 어깨가 나가면서 엎어치지 않는 방법은 내 몸의 분리예요. 그러니까 내 코어와 하체, 어깨가 한꺼번에 가게 되면 이 공을 엎어치면서 공이 왼쪽으로 많이 가는 그런 구질이 나올 수가 있는데, 이 다운스윙 과정에서 왼발을 딛고 이 어깨를 보내는 과정에서 이 코어와 어깨가 분리가 되면서, 그러니까 코어와 어깨 이 방향이 같이 가게 되면 엎어칩니다. 여기서 추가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 코어랑 어깨는 분리가 돼요. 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같이 다니면 엎어치는 거고, 다운스윙 과정에서 이 코어랑 어깨가 분리가 돼서 오시면은 이 공을 눌러치는데 오른쪽 어깨를 넣는다고 해도 이 코어랑 어깨의 분리로 인해서 구심점이 잡히기 때문에 공을 눌러치면서도 엎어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오른 어깨를 넣으면서 코어와 분리를 할 수 있는 이 핵심의 동작은 왼발의 디딤발이에요. 처음에 설명드린 이 왼발의 디딤발 없이는 오른 어깨를 넣기도 힘들고 이 코어와 어깨를 분리해내기도 힘듭니다. 그래서 이 공을 잘 눌러치기 위해서는 필요한 세 가지, 왼발의 디딤발, 오른 어깨, 공하고 가깝게 최대한 넣어주기, 그 다음에 코어랑 어깨 분리하기. 그럼 공을 디로프트 된 상태로, 핸드 포워드가 된 상태로 가격을 하고 이 코어와 어깨가 분리가 되기 때문에 팔도 쉽게 던져낼 수가 있어요. 팔을 던져낼 수 있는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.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얻어가실 수 있는 게 뭐냐면, 이런 동작들을 하게 되면 지면 반력이라는 힘도 생겨요. 그러니까 왜냐면은 왼발을 디뎌놓은 상태에서, 왼발의 힘을 받은 상태에서 회전을 하게 되면 내 몸의 이런 작용 자체가 왼발이 지면 반력을 일으키면서 순간적으로 더 빠른 스피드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팔로 치는 힘보다 왼발의 디딤발을 이용해서 오른 어깨를 넣는다고 생각하면서 회전을 느끼게 되면 지면 반력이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공을 눌러치면서 더 빠른 스피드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.